자, 다음 그림과 같은 사각형 ABCD의 넓이를 구하라라고 하고 있네요. 자, 요런 문제 지금 사각형에서 평행사변형이 아닌 사각형에서 대각선의 길이와 그 대각선이 이루고 있는 각도가 주어져 있는 사각형의 넓이 구하는 문제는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BD와 평행하면서 점 A를 지나고 있는 선분 하나를 그리겠습니다. 점 B를 지나면서 그 다음에 점 C를 지나면서 BD와 평행한 선분 하나를 또 그릴게요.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점 B를 지나면서 AC와 평행한 선분 하나를 그리겠습니다. AC 평행한 선분, 그리고 점 D를 지나면서 AC와 평행한 선분 하나를 이렇게 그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그려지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는 게 여기에 요 선분, 요 선분과 요 선분과 BD라고 한 선분과 C를 지나면서 요 선분이 제가 방금 전에 평행하니까 요 놈하고 요 놈하고 평행하게 되겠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여기에 선분하고요. 여기에 선분하고 평행하니까 제가 지금 마지막에 그렸던 여기 커다란 사각형은 무슨 사각형이 된다? 그렇죠. 평행사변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길이는 얼마가 되겠어요? 6cm가 되겠죠. 여기의 길이가 6이니까요. 그리고 여기의 길이는 얼마가 되겠습니까? 8이 되겠네요. 그리고 요 평행사변형 여기에 끼인 각은 얼마가 되겠다? 60도가 되겠다. 우리 앞서 평행사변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 배웠습니다. S는요, A, B, sin C 해가지고 여기 공식에다 그대로 집어넣어 보면은 A, B 6 곱하기 8 곱하기 sin C 끼인 각이었죠? 얼마? sin 60 요렇게 쓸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계산해서 나오게 되는 넓이는요, 지금 여기 커다란 평행사변형의 넓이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이 평행사변형은요, 여기에 넓이하고 여기에 넓이하고 같고, 요놈하고 요놈 넓이 같고, 요놈하고 요놈하고 요놈 넓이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하고 여기 넓이 같으니까 결국에는 제가 구하고자 하는 요 사각형의 넓이는 뭐예요? 이 커다란 평행사변형 넓이의 반이 되겠죠. 그러니까 요 값 구한 거에 곱하기 얼마? 2분의 1을 하셔야지 평행사변형이 아니라 사각형 ABCD의 넓이를 구하게 되겠네요.